안녕하세요. 천인지한의원 박우희 한의사입니다. 오늘은 현대인의 만병의 근원, 스트레스, 화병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. 스트레스를 한자로 표현하면 그게 화예요. 화가 생기면 염증이 되거든요. 염증이 모든 병리 조직의 근본이에요. 한의학적인 표현으로는 그 화의 그 기전들이 있어요. 우리 오장육부에서 화가 만들어지는 장기는 딱 세 개밖에 없어요. 심장, 간, 담. 이 세 장기가 화를 만들어요. 다른 장기는 열을 만들 수는 있어요. 열하고 화는 달라요. 특히나 심장하고 간하고 이 둘이 메인이에요. 이 화를 왜 만들어요? 살려고 만들어요. 그 화는 내 생존을 위해서 화가 반응하는 거예요. 간이 가지고 있는 귀한 에너지를 화로 전환시키는 거예요. 두 갈래 길이죠. 나를 공격하느냐, 두 번째는 열정 에너지를 쓰느냐. 제 책에서 방시혁 대표님이 BTS를 왜 만들었을까? 이 엔터테인, 이 업계의 그 부조리에 내가 분노가 내, 그 분노가 막 일어나는 그 분노가 화거든요. 근데 이거를 막 그 세상을 비난만 했으면 우리의 BTS가 안 나왔죠. <laughs> 결국 실은 화의 본질은 내 생명 에너지예요. 내 몸을 믿으시고 나에게서 올라오는 감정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고 인정해줘야 돼요. 그 다음에 그걸 어떻게 표현하느냐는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합리적으로, 그리고 센스 있게, 그리고 그 사람에게도 피해가 안 가게 잘 표현하고 표출이 되면 돼요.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. 이 간의 화도 위로 가고 심의 화도 위로 가요. 원래 화는 위로 가요. 우리 몸의 건강한 에너지는요, 우리는 수승화강이라고 이걸 잘 돌려서 그 화 에너지를 밑으로 내려서 이 생식기 쪽 에너지를 돌려주고 따뜻하게 해주고 데워주고 교류되는 그런 생명의 원리가 있어요. 이 화가 약간 날카롭고 나를 공격하는 화가 올라왔어요. 그럼 이 화를 내가 제어를 해주는 게 이 흉부에서 내 각 조직들이 제어를 해줘요. 근데 이게 쌓여요. 그럼 얘가 거의 실은 다이너마이트 같은 게 되는 거예요. 울이라고 하거든요. 울체가 되는 거예요. 그 화의 에너지가 울화가 되는 거예요. 울화통이 터진다. 울화가 이 곳곳에 있다가 나의 가장 약한 부분을 건드려요. 그게 사람마다 다 개별적으로 다 다른 거예요. 어떤 사람은 타고나기를 소화기가 약해요. 그럼 어떻게 돼요? 역류성 식도염이 돼요.
어떤 사람은 이게 갑상선이 약해요. 그 갑상선은 이 밸런스와 조절 기관이 있고 간하고 연결돼 있거든요. 그러니까 뭔가 스트레스 상황, 여기 여기 둘 사이에 끼거나 뭐 중간에서 조절해야 되거나 이런 업무를 계속 많이 보는데 그게 조절이 안 되잖아요. 그럼 그게 여기를 공격하는 거예요. 기능 이상이나 종양이나 이런 게 생길 수가 있는 거고. 그리고 얘가 내가 원래 선천적으로 심장이 좀 약해요. 그럼 그 화가 심장을 공격하면 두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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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는 부정맥이나 이런 심근염 비슷한 반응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. 우리 폐가 너무 착해요. 그리고 폐하고 간이 다이렉트로 연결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진짜 간에서 화가 이렇게 확 오잖아요. 그러면 천식이 생겨요. 그리고 그 잔기침 같은 거 있죠. 간화를 잡아주다가 폐가 손상이 되면 그런 걸로 나타나요. 그럼 이쪽에서 나타날 수 있는 건 대략 다 봤어요. 여기서도 제어가 안 된다. 한 단계 더 올라가요. 요 공간에서 이루어져요. 심화는 여기서 좀 더 간보다 더 위에 있잖아요. 횡격막 바로 위에 중심에서 약간 이쪽에 있거든요. 요 심장의 화가 올라가면 혀하고 바로 연결이 돼서 혓바늘 돋고 갈라지고 구내염 생기고, 이거는 심화가 확 올라온 거예요. 그리고 여기서 또 제어가 안 됐다. 그럼 비염, 중이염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예요. 또 제어가 안 됐다. 눈까지 올라오는 거예요. 그리고 더 제어가 안 되면 어떻게 돼요? 그 다음 뇌예요. 그래서 이 화병을 20년 묵히잖아요. 뇌로 오는 거예요. 그 화병의 가장 대표적인 증상이 뭔지 아세요? 고혈압이에요. 진짜 침 맞아서 여기 막힌 걸 열어야 되고요. 뛰어야 돼요. 달려야 돼요. 화를 좀 분출해야 돼요. 특히 이게 심장하고 손하고 연결이 돼 있어요, 우리 몸이. 그래서 우리가 악수할 때 악수하는 게 실은 내 마음과 마음을 마주치는 거거든요. 아주 의미가 큰 거예요. 아무하고 손 안 잡잖아요. 그래서 이 심장에서 이 손바닥으로 여기 혈자리 이쪽 에너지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심화를 배설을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치는 거, 치는 운동, 배드민턴, 테니스, 탁구, 골프 뭐 이런 거 있죠. 이런 치는 걸로 이 심화를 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화를 내려야 되니까 다리를 써서 달리는 거. 열정적으로 막 소리 지르면서. 우리 몸의 병은 그냥 오는 거 아니에요. 하나하나 병이 자라서 그게 다 연결이 돼 있는 거지 생뚱맞게 오지 않거든요. 내가 지금 제일 불편한 증상을 다스리고 있으면 그 다음 거 절대 안 와요. 그냥 묵혀둬서 그런 거예요. 화병을 묵혀둬서 20, 30년 지나서 안 오신 분들은 그때그때 화를 풀어서, 다른 이유 아니에요. 화병은 사인이에요. 작은 화병은 그때그때 치료하면 큰 병 안 가요, 절대.
화난 것도 억울한데 병까지 걸린다고 제 첫 책이에요. 화병에 대한 책인데 실은 여기에 천인지를 담았거든요. 오장육부의 경락이 얼굴하고 연결돼 있어서요. 얼굴을 보면 대략 천인지 에너지의 특성이 보여요. 그러면 성격이나 기질이 보여요. 이 천인지 성격 유형을 제가 담았고, 그리고 화병의 병의 원리를 담았고 케이스들을 담았어요. 화병의 끝판왕이 암이거든요. 그래서 그걸 미리 예방하고 싶은 거예요, 진짜. 예방책이에요, 예방책. <laughs> 진료라고 생각하고 썼어요. 아, 이거 책 광고 아닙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천인지한의원 박우희 원장이었습니다.